오늘 이제 그 가볍게 그냥 나누는 시간이라고만 알고 있어가지고 방금 네, 교수님처럼 하시는 것처럼까지는 이렇게 PPT로 준비는 못하고요. 오늘 앞으로 어떤 주제로 나눌지에 대해서 간단한 개요 정도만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저는 CFD 관련돼서 아까 어떻게 보면 인식이가 물어본 내용을 주제로 좀 더 이론적인 배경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런 주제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전체적인 큰 주제는 결국은 CFD, 전산 유체역학에 대한 이야기인데, 저도 맨 처음에 CFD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 너무 막막한 거예요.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 막상 이제 공부하려고 보니까 이것도 공부해야 되고 저것도 공부해야 되는데 얼마나 공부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뭘 공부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서 정말 그 방황하는 시기가 엄청 길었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 정리를 한 게 CFD를 하려면은 처음에 당연히 유체역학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그냥 기본적인 이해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물리수학, 그러니까 벡터 미적분학이라든지 선형 대수학에 대한 이해가 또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수치해석, 그러니까 컴퓨터가 어떻게 이 작업을 수행하는지에 대한 또 이해가 있어야 되는데, 이것들 하나하나가 다 너무 방대한 지식을 요구하다 보니까 인식이 같은 경우는 이제 박사하는 기간 동안 이거를 이제 차근차근 헤쳐나가면 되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저번에도 이제 인식이한테 이제 카톡으로 제가 보는 강의라든지 자료들을 보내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쭉 이거에 대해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은 박사 마지막 마칠 때쯤이면 이 분야에 대해서는 완전히 전문가가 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여기 이제 앞으로 하는 이 시간 동안에는 제가 이해한 부분까지만 이렇게 아마 소개를 드리고 뭔가 제가 어떤 공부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이 있었으면 뭐가 좋아하는지를 좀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관련된 자료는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거기에 반디통이라는 곳에서 만든 자료인데 그 자료 보시면은 정말 정리도 잘 돼 있고요. 정말 필요한 내용들만 진짜 딱 짜임새 있게 만들어져 있고 심지어 거기서 강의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시면은 거기에서 이제 진짜 전문가분들을 통해서 내용을 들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저는 여기 오늘 드리는 시간이 유체역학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조금 오늘 시간이 많진 않은 것 같아서 그냥 다음 시간으로 일단 미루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체역학의 역사에 대해서 최근에 그 안될 과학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민태기 박사님이라고 유체역학을 전공하신 박사님께서 유체역학이 지금까지 어떻게 이루어져 왔는지를 소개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영상이니까 꼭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분이 쓰신 책이 이제 판타레이라는 책인데요. 그 책, 이 판타레이라는 뜻이 모든 것은 흐른다라는 그리스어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흐른다라는 것을 주제로 옛날에 저희가 알고 있는 데카르트나 오일러, 베르누이, 뉴턴 이런 분들부터 시작해서 유체역학이 어떻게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는지를 소개하고 있고요. 그게 정말 저희 정치, 역사, 문화, 예술에 어떤 영향을 지대하게 미쳤는지 가르쳐주는 책이라서 저한테는 굉장히 큰 영향력을 줬던 유체역학을 공부하면서 정말 큰 영향력을 줬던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CFD를 차근차근 이렇게 알려드리는 시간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까 인식이가 그리고 정병욱 교수님한테 물어봤던 질문에서 각각의 소프트웨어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작동하는지 그 뒤에 이론적인 배경이 서로가 다 다른 건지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그 오늘 공유해드린 자료에도 보시면 나와는 있거든요. 그 내용에 관련되어 있어서 CFD가 쉽게 말하면은 더 자세하게 이렇게 해석을 하는 그 모델이 있고 중간 단계가 있고 그 다음 덜 그렇지 않은 단계들이 이런 식으로 자세하면서 덜 자세한 방향으로 이렇게 단계가 나눠져 있습니다. 크게 그래서 자세한 모델을 DNS라고 해서 거기 유체가 움직이는 흐름 하나하나를 다이렉트하게 이렇게 해석한다고 해서 DNS라는 Direct Navier-Stokes라는 아마 모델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이 이제 LENS라고 해서 렌스, 그 다음이 RANS라고 해서 RANS라는 또 모델이 있습니다. 근데 주로 저희가 상용 소프트웨어에서는 RANS 모델을 바탕으로 저희가 CFD 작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DNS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메모리나 그 데이터 용량이 너무나 커져서 일반적인 저희가 하는 그 연구가 아니고 정말로 미세한 어떤 유체 흐름을 파악하려고 할 때 그때 이제 DNS나 그 다른 모델들을 사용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저희가 알고 있는 상용 소프트웨어에서 사용되는 모델들은 거의 다 일반적으로 같은 모델인데 이제 화재냐 뭐 폭발이냐 뭐 그런 용도에 따라서만 조금씩 거기에 들어가는 세부적인 모델이 또 달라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CFD 같이 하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조금 더 같이 나누고 또 같이 공부하면은 저도 공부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